어떤 하나의 거를 깊이 있게 통찰하는 개념으로서 배우기는 그건 불가능하다. 진짜 초심자가 와서 배우면 오히려 더 위험할 것 같고.
크로스핏이 약간 F45에 요즘 밀리고 있다라는 느낌이 고 크로스핏하고 F45의 차이점을 설명을 해줘.
<laughs> 아, 없는 소리 아니야. 내가 세 가지 측면에서 설명을 해줄게. 일단 첫 번째, 크로스핏은 역도랑 체조랑 고강도 심폐훈련을 포인트로 해서 더 멀리, 더 빨리, 더 오래, 더 무겁게 이걸 포인트로 시합을 하는 스포츠의 색이 짙은 그런 운동 프로그램을 생각하면 돼. F45는 크로스핏에서 조금 대비되게 상대적으로 고중량을 안 들고 더 다채로운 프로그램을 가지고 서킷 트레이닝, 인터벌. 크로스핏도 일종의 서킷이긴 하지만 크로스핏 실제로 보면 크로스핏을 서킷 트레이닝이라고 말하기 힘든 부분이 많아. 근데 F45는 명확하게 서킷 트레이닝이지. 코치 쪽에서 입장에서 보자면 F45는 TV가 그날그날 하는 운동이 나와 있기 때문에 코치가 간단하게 시연만 하고 실제로 고객들이 바로 따라할 수 있는 동작들이 매칭이 돼 있어. 그래서 딱 비디오 틀어주고 봤을 때 너무 따라하기 어려운 동작은 많지 않고 어느 정도 간단히만 보여주고 이제 서킷을 돌면서 코치들이 동작을 잡아주는 개념이야. 근데 크로스핏은 코치가 확실히 지도를 어느 정도 할 수 있고 보일 수 있는 역량이 돼야 할 수 있는 그런 수업이지. 그러니까 코치 입장에서는 F45는 좀 더 고객에게 응원도 잘 해줘야 되고 뭔가 분위기도 좀 더 샤방해야 되고 이런 부분에 더 포인트가 맞춰져 있는 것 같아, 내가 봤을 때. 왜냐면 실제로 엄청 뛰어난 코치가 필요하진 않거든. 근데 크로스핏 체육관은 운동 능력이 담보가 안 되면 뽑을 수가 없어. 나도 거기 체험을 좀 해봤거든. 코치들이 시범은 보여주는데 근데 이제 동작을 계속 뭔가 배운다라는 개념은 안 들었어. 그러니까 시연을 갖다가 한번 보여주고 동작을 수행하는데 바로 초점을 맞추는 거지, 뭔가 난이도 있는 동작을 갖다가 수련한다? 훈련한다 개념으로 접근보다는 그냥 운동한다라고 보는 게 나는 더 맞는 것 같아. 나는 솔직히 말하면 난 F45 되게 좋았어.
어,
왜냐면 운동 가짓수가 훨씬 많더라고. 크로스핏이나 이런 거는 어쨌든 내가 하는 업종이고 하니까 항상 하는 운동은 어느 정도 다 알잖아.
음,
내가 전문가 입장에서 이 코치가 너무 길게 얘기해 주는 게 나한테 그 메리트는 없어. 바로바로 그냥 그 운동으로 들어가는 게 어떤 면에서는 좀 난 더 메리트도 있다고 느꼈고, 그리고 코치들이 서비스 마인드는 되게 좋았어. F45. 누가 봐도 되게 예쁘고 잘생긴 코치들이 응원해주고 막 박수 쳐주고 막 회원들도 다 이쁘더라고. 그래서 좋다는 건 아니야.
아, <laughs> 어,
되게 선남 선녀들이 많았어.
또 가고 싶게 만드는?
그러니까 내 쿠도 후배가 거기를 좀 가본 것 같은데 막 되게 좋아하는 것 같더라고.
아, 그래?
그래서 그러니까 F45는 내가 봤을 때 확실히 어떤 운동 강도나 이런 게 아주 높진 않아. 이거 쉬운 건 아니야. 근데 서킷 트레이닝이니까 45분이라는 시간 안에 짧게 설명하고 넘어가야 되니까 어떤 하나의 거를 깊이 있게 통찰하는 개념으로서 배우기는 그건 불가능하다.
진짜 초심자가 와서 배우면 오히려 더 위험할 것 같고, 왜냐면 서킷을 돌리잖아. 물론 코치들마다 다르게 접근할 수는 있어. 우리 체육관에서는 스쿼트를 한다고 하면 그거에 대해서 그 사람이 가동 범위 안 나오면 아예 별개로 계속 가동 범위를 따로 연습하고, 어쨌든 그 사람한테 궁극적으로 더 하이 퀄리티의 동작을 시켜야 되기 때문에 뭔가 임시적으로 하는 개념이 좀 없어. 그러면 임시 처방을 했다가는 그 사람이 영원히 진도가 안 나가거든. 그러니까 뭔가 하나하나 단계를 넘을 수 있어야 그 사람이 결국에는 어떤 동작을 수행하니까 그거에 대해서 되게 공들여서 잡아주는 편이지. 그래서 거의 초심자가 오면 거의 한 시간 내내 난 PT 해주듯이 봐주는 경우가 많아. F45에서도 물론 코치님들의 성향에 따라서 그렇게 봐줄 수도 있겠지. 근데 그만큼의 고난이도 하이 퀄리티 동작을 요구하진 않는 것 같더라고. 동작들을 보니까 뭐 거기서 막 엄청나게 고중량으로 snatch를 하거나 체조로서 막 물구나무 서기 하는 게 아니니까. 그러니까 나는 그게 장단이 있는 거지. 그러니까 크로스핏이 채워주지 못한 것들을 좀 채워주는데 브랜딩을 잘한 거지. 브랜딩. 내 생각엔 그래.
초보자들이 크로스핏을 할 때 제일 걱정되는 것 중에 하나가 부상의 여부거든.
그치.
근데 F45를 하면 확실히 부상의 여부가 줄어들지 않을까?
이게 좀 양쪽 측면이 다 있는 것 같아. 무슨 말이냐면 프로그램이 일단 성향으로만 한번 보자고. 어려운 동작을 추구 안 한다는 측면에서는 F45가 더 안정성이 높은 부분이 있어. 뭐 snatch나 muscle up, 물구나무 서기 이런 거 안 시키니까 확실히 기술적인 부분에서 테크니컬한 점이 떨어지니까 덜 다치겠지.
음,
근데 또 달리 말하자면 이 서킷 트레이닝만 하는 것과 크로스핏에서는 어떤 기술에 있어서 체계를 밟고 계속 올라가려고 하는 측면이 있거든. 그러다 보니까 되게 오랫동안 파는 부분이 커. 그래서 기술을 되게 많이 수련하고 배우고 차분차분히 올라가는 게 프로그램 안에 내재돼 있는데, 거기서 이제 금방 보고 금방 배울 수 있는 동작으로 막 하다가 동작이 되는 것 같은데 기술에 대한 깊이가 떨어지는 거지. 그러니까 아무래도 계속 같은 프로그램 안에서 하다 보면은 이제 어느 정도 부상이 올 수 있는 측면이 있는 거지. 그러니까 F45가 채울 수 있는 되게 확실한 포인트는 크로스핏보다 더 다채로워. 더 다채롭고 심폐지구력이나 근지구력이 훨씬 더 좋을 수도 있어. 단 중량이 가볍다는 전제하에. 중량이 중간 이상 들어가면 크로스핏이 훨씬 더 이점이 있는 부분이 있는데 거기서 오는 부상률의 차이인 거지. 그러니까 크로스핏은 고중량을 들려고 하다 보니까 오는 부상이 있고, 난이도가 높은 동작을 하려고 하니까 오는 부상이 있는데, 반면에 F45는 크로스핏 입장에서는 안 다칠 중량을 가지고 다치는 경우가 생기고 또 시간 안에 빨리 돌아야 되잖아.
음,
그러니까 거기서 오는 부상이 좀 있지. 이걸 얘기하나 모르겠다. F45도 내가 사실 뭐 코치들 좀 써봤지만 초심자는 오히려 안 오는 게 낫다고 얘기를 하더라고.
음,
내가 가서 느낀 거로는 그럴 수도 있겠다. 뭔가 한 명을 따로 디테일하게 이렇게 기술을 잡고 이런 개념이 아니라 서킷 안에서 편입돼서 빨리빨리 돌아가는 개념이니까. 그래서 어느 정도 오히려 PT를 조금 해봤던 사람이 F45 하면 진짜 재밌지.
뭔 말인지 알겠어.
옛날 스피닝 하던 사람이 F45 가면 완전 미치지. 스피닝보다는 난 더 나은 운동이라고 생각해.
무슨 느낌인지 알겠다.
스피닝을 또 까나 이게? <laughs> 나는 남과 경쟁이 좋다. 그럼 일단 크로스핏. 크로스핏은 확실하게 수치로 적어놓고 누구 100kg, 누구 90kg 이렇게 적히니까 대충 할 수가 없어. 그런 류의 운동을 좋아하지만 크로스핏보다는 좀 덜 경쟁하고 싶다. 예, F45. 그리고 나는 너무 무거운 중량을 다루기 싫다. 나는 좀 적당한 중량으로 다양하게 운동을 즐겁게 하고 분위기도 좀 핫한 데서 하고 싶다. 그럼 무조건 F45. 무조건 F45. 그리고 내가 평상시에 다른 운동을 엄청 빡세게 많이 해. 그러면 크로스핏이 오히려 조금 더 부담될 수 있지. 왜냐면 크로스핏은 중량을 다루고 역도나 이런 체조는 신경계를 다루니까 피로가 누적될 수 있거든. 그래서 나는 좀 뭔가 다른 운동을 하는데 cardio 느낌으로 컨디셔닝으로 이런 개념으로 접근해서 운동을 한다면 F45 확실히 좋은 대안이야. F45도 근데 중량을 치긴 하는 것 같더라고. 근데 우리가 가는 본점에서는 그건 중량이라고 할 수가 없지. <laughs> F45는 지금 내가 분석을 해보면 잘 되는 이유가 있는 그런 브랜드야. 나도 어느 정도 운동을 좀 한 사람으로서 F45 이렇게 가보는 것도 좋다고 생각해. 근데 조금 내가 진지하게 뭔가 운동으로서 내적 성장을 이루고 조금 더 성취를 높이 하고 싶다, 높이 하고 싶다. 그러면 크로스핏이 난 더 좋다고 생각해. 그래서 그거는 개인의 차이인 것 같아. 왜냐면 운동을 즐겁게 한다는 것만 자체도 되게 높은 가치거든. 꼭 너무 운동에 너무 큰 의미 부여 안 하고 즐겁게 무거운 거 안 들고 그렇게만 해도 사실 충분히 좋은 거고 박수 받아야 되는 거니까. 그래서 내 아이 결론은 F45. <laughs> 내가 회원이라면 우리 회원님들은 우리 체육관 오셔야 돼. <laughs>